빅뱅 전 global 메이플 스토리에서는 마스테리아 지역 뉴 리프 시티 왼쪽에 위치한 택시를 통해서 프렌더가스트 맨션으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이 맨션에 대한 얘기는 가을쯤 나중에 따로 다뤄보도록 하고요. 이 맵 곳곳에 존재하는 hidden map들에 대해서 먼저 좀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선 그 전에 맛보기로 맵 중앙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가면 보이는 이 그루터기를 통해서 우리는 할로우드 그라운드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이 맵은 평범하게 공동묘지와 어울리게 주니어 레이스가 등장하는 맵이었습니다만 이따금씩 필드 보스가 등장했는데요. 바로 Headless Horseman입니다. 한국에서도 약한 버전으로 몇 번 보셨을 거예요. 원래 레벨 101에 체력 350만을 가진 이 보스는 30만의 경험치를 줬습니다. 체력이 35,000인 듀얼 파일의 경험치가 1,500인 것에 비하면 이 친구를 우연히 발견했을 때 잡아내면 경험치 효율이 2배 달했죠. 근데 문제가 이 친구의 공격력이 생각보다 규격 외라서 근접 공격, 원거리 공격 이런 것들이 전부 3,000에 가까운 데미지가 들어왔습니다. 전사, 마법사 이런 애들이 아니면 거의 무조건 즉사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원거리 직업들이 이 보스를 잡을 때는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줘서 밀어내야 되는데 얘가 경직되는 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아무리 쳐도 계속 가까워지거든요. 결국 한 대 쳐맞고 죽기 일쑤인 보스인데 이게 죽을 것 같으면은 주변에 있는 주니어 레이스를 에어백을 삼아서 그 무적 시간 동안 포지션을 변경하는 식으로 그렇게 사냥을 했습니다. 야, 근데 왜 굳이 이렇게까지 해가면서 잡는 걸까? drop템이 좋았나? 딱히 그렇지도 않았어요. 주문서도 별 볼 일 없는 주문서들만 있었고 장비템도 직업별로 무기 하나씩만 떨어졌으니까요. 이 사람들이 찾던 아이템은 기타템인 잭 오 랜턴이었습니다. 아니 이게 어디에 쓰이길래? 그거는 스토리상 영상 좀 후반부에 설명드려야 돼서요. 일단은 넘어가 봅시다. 자, 그래서 나무 그루터기에 hidden portal이 있었고요. 다른 hidden map은 뭐가 있었을까? 맵 왼쪽과 오른쪽에는 이제 공동묘지가 아니라 팬텀 포레스트라는 지역으로 통하는 hidden portal이 하나씩 있었습니다. 이곳은 배경에 보이는 크림슨우드 키브를 향하려면 꼭 거쳐야 하는 구간이었는데요. 맵의 스케일이 방대하고 신기한 monster들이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지역이었습니다. 이를테면은 맵 배경에 있는 나무들 중 하나의 모습을 하고 숨어있는 팬텀 트리가 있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아무것도 없어 보이던 상황에 들어오는 기습 공격에 놀라게 만드는 역할을 했고요. 아니면은 이런 길거리에 떨어진 메소 주머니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알고 보면 근접 공격을 하는 고정형 monster인 레프라컨이 있기도 했습니다. 레프라컨은 아일랜드에서 전승되는 요정의 이름인데 황금을 매우 좋아하는 요정이라고 묘사가 되어 있거든요. 그 고증을 살린 것인지 레프레컨은 drop하는 메소가 많기로 유명했습니다. 체력이 45밖에 안 된 변신 전 상태일 때도 500에서 1000 메소를 변신한 후에 잡아내도 같은 수준의 메소를 총 2번 얻을 수 있었죠. 레프레컨의 레벨이 45인 걸 생각하면 얼마나 사기인지 알 수 있겠죠. 그뿐만이 아니라 이 친구는 고정형이었기 때문에 거리를 두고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었고요. drop되는 기타 아이템이 아주 좋은 곳에 쓰이기 때문에 마치 메이플랜드 등지에서 네펜데스의 씨앗을 팔듯 저레벨들이 가서 레벨업 겸 돈도 모을 겸 많이 잡기도 했었습니다.
또 이런 monster도 있었죠. 기존의 레이스보다 더 강한 레이스, 공포스러운 외형으로 플레이어를 죽을 때까지 쫓아오는 선공 monster인 엘더 레이스도 있었어요. 기타 퀘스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내용은 이 monster가 과거 사망한 전사들의 망령이라는 것 정도. 이 monster는 마법 공격은 따로 하지 않지만 플레이어가 어디에 있든 자동적으로 어그로가 끌려서 지형을 뚫어가면서 날아와서 플레이어를 쫓아다니는 monster였는데, 뭐 전사 망령이셔서 그런가 근접 피격 데미지가 2000 후반대까지 나오다 보니까 많은 유저들이 피해 다니는 monster였습니다. 역시나 이 monster의 기타 아이템이 특정 퀘스트에서 요긴하게 쓰이긴 합니다. 그래서요, 플레이어는 이 monster들을 피해서 사냥하기 적당한 곳에 자리를 잡거나 이 숲을 빠져나가거나 해야 됐었는데, 이 팬텀 포레스트는 하나의 거대한 미로처럼 되어 있다는 점이 플레이어들을 괴롭혔습니다. 이를테면요, 팬텀 포레스트는 한 맵에만 최대 8개에 달하는 포탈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복잡한 곳인데, 이 중에 거의 한 번이라도 잘못된 포탈로 들어가면 바로 Twisted Path라는 맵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내가 길을 제대로 알고 의도하고 이 포탈을 타고 이동한 게 아닌 이상 이제 이 브금이 들리면 그냥 좆됐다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마을로 돌아가려면 마을 귀환 주문서를 쓰거나 아니면 자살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면요, 각 Twisted Path에는 포탈이 5개씩 있고요. 완벽하게 동일하게 생긴 Twisted Path라는 맵이 5종류나 있거든요. 게다가 내가 들어온 곳으로 다시 나온다 그래도 동일한 곳으로 다시 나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이쪽 지역은 이제 <laughs> 단방향 포탈이라는 이런 괴랄한 시스템까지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요, 사우스페리에 있는 정보들을 통해서 지도를 한번 만들어 보게 되면은 뭐 이딴 지도가 탄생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이 모든 걸 외우거나 뭐 지도를 보고 한 단계 한 단계 직접 찾아가지 않는 이상 내가 원하는 맵으로 직접 이동하는 거는 불가능에 가깝게 돼요. 그래서 월드 맵을 보더라도 앞으로 나아가질 못하고 제자리에서 빙빙 도는 것을 형성하는 듯이 맵이 그려져 있는 디테일도 있었죠. 거기에 더해서 아까 말씀드린 그 길을 잘못 들었을 때 나오는 그 Twisted Path에서 운이 나쁘면은 우리를 반겨주는 이 monster에게 사망하는 경우도 부지기수였는데요. 그것은 바로 빅풋입니다. 빅풋은 레벨 110, 체력은 3200만, 경험치는 266만에 달하는 보스였습니다. 경험치를 목적으로 하는 고레벨 유저들은 오히려 이 보스를 찾아다녔지만은 그렇지 않은 대다수의 일반 유저에게는 평생 잊을 수 없는 보스였을 것 같습니다. 이 보스가 인상적이었던 이유는 바로 미쳐버린 공격력이 있었는데요. 전사가 아닌 이상 이제 한 대 맞으면 즉시 끔살당하는 이 데미지 때문에 유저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죠. 그리고 그 공포를 더욱 가중시켜주는 게 이 monster의 이동속도. 메이플스토리의 monster 중에서 꽤 빠르다고 알려져 있는 이 페페의 이동속도는 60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만 빅풋의 이동속도는 90입니다. 이렇게 되면요, 플레이어의 최대 이동속도와 완전히 동일하거나 더 빠르기 때문에 빅풋을 잡기 위해 거리를 벌려내려면 그냥 도망쳐서는 절대로 거리를 벌릴 수 없고 각종 이동기류 스킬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라이딩을 사용해서 거리를 벌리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그렇게 해서 거리를 벌린다고 해도 이 monster의 특수한 메커니즘 때문에 빅풋을 손쉽게 잡을 수는 없었습니다. 얘가요, 한 번 넉백 되면은 이제 피격 모션을 취하는데 그 피격 모션이 일어나는 동안은 무적 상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공격하면서 monster를 계속 밀어내는 것이 불가능했고 유저들은 puppet 등을 이용해서 monster를 요리조리 피해가면서 똥꼬쇼를 하거나 아니면 아예 벽에다가 밀어버리면 잠깐 동안 바보가 되어버리는 버그를 이용해서 공략하기도 했었죠. 그런데 그건 개발자 피셜 버그였다 그러고요. 나중에 빅뱅 전으로 또 수정되기도 했다고 하네요. 근데요, 이 빅풋의 경험치 200만이라는 게 물론 많기는 한데, 아니 뭐 이런 짓거리까지 해가면서 잡아냈어야 되는 걸까? 뭐 좋은 아이템이라도 떨궜던 걸까? 아니요. 이 빅풋이라는 보스는요, 딸기 귀걸이 외에는 drop하는 아이템이 거의 없었습니다. 기껏해야 스켈로스의 뼈다구나 뭐 트위터의 알 같은 의미 없는 아이템만 drop을 했죠. 뭐야, 그러면 이걸 왜 잡는 건데? 이에 대한 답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경험치 쩔이 있었습니다. 쪼랩들을 데려다가 레벨업을 시켜주는 쩔이 성행을 했었죠. 뭐야, monster 레벨이랑 레벨 5 이상 차이 나면 파티 경험치 못 먹는다며? 그게요, 유저들은 항상 방법을 찾아내거든요. 공격수가 쩔을 받는 쪼랩과 같은 맵에 있으면서 빅풋의 피를 한 99.99% 정도 깐 다음에 빅풋이 사망하기 직전에 그 쪼랩을 맵에 남기고 플레이어는 자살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요, 맵에 남겨진 유저가 그 한 명 외에는 아무도 없게 만든 다음에 쪼랩 유저는 명중률 도핑을 하든 뭐 자체 명중률로 뭐 그렇게 하든 간에 빅풋에게 막타를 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 이 경험치가 누군가에겐 돌아가야 되는데 1순위로 딜을 넣은 유저가 뒤져 있어서 경험치가 가지를 못하니까 2순위인 쪼랩한테 경험치가 온전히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자살하는 방법으로 쪼랩들에게 경험치를 몰아주는 방식으로 쩔을 하고 돈을 받아먹기 위해서 빅풋을 잡으러 돌아다니는 이유도 있었고요. 또 이 빅풋을 잡고 나오는 기타 아이템이 다른 퀘스트들의 요긴하게 쓰였기 때문에 사람들의 눈에 불을 켜고 빅풋을 찾아다니기도 했었습니다. 아까부터 뭐 퀘스트 퀘스트 했는데 무슨 퀘스트? 자, NLC 마을에 있는 리타 러레스라는 NPC가 주는 퀘스트가 하나 있었습니다. 명칭은 Bounty Hunter. 말 그대로 빅풋 같은 그런 보스들에 대한 현상금 사냥꾼이 되는 퀘스트라 보시면 됩니다. 뭔가 영업한 개드립 같은 걸로 이루어진 퀘스트 4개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각각 아까 말씀드렸던 monster를 잡고 나오는 그 기타 아이템들을 모아야 됩니다. Fool's Gold라는 quest는 leprechaun이 drop하는 lucky charm을 30개를 모았어야 되고요. 이 Fool's Gold라는 quest명은 황금으로 착각하기 쉬운 황철석, 그러니까 이제 빛 좋은 개살구 뭐 이런 뜻인데요. leprechaun의 전설, 그러니까 뭐 황금을 좋아하는 그런 전설들과 관련된 quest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인 Rags to Riches는 엘더레이스가 drop하는 Soiled Rags를 30개를 모으면 되고요. 이 Rags라는 기타템의 이름을 이용해서 거지부터 부자까지라는 그 관용어를 사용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자, One Step Ahead라는 quest는 Headless Horseman의 Jack-o'-lantern을 한 개를 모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quest명은 머리가 없는 이 monster에 빗대서 한 발짝 앞선다라는 이 어구에다가 약간 변형을 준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Catch a Bigfoot by the Toe라는 quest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빅풋을 잡고 drop되는 Bigfoot toe를 한 개 한 개 모아갔어야 되는 거고요. 이 quest명은 뭔가 했더니만 이렇게 보면 그거 있거든요.
뭐 eeny meeny miny mo catch a tiger by the toe if you lost letting go eeny meeny miny mo 뭐 이런 게 있어요. 뭐 코카콜라 맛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 노래에서 두 번째 줄을 비튼 거네요. 하여튼 저로서는 양놈들 센스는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아무튼 이 퀘스트에 대한 보상이 뭐냐? 이 캐릭터당 딱 한 번 Silver Deputy Star, 즉 보안관 배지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 아이템은요, 착용 가능 레벨은 50인 펜던트였습니다만 전에 말씀드렸던 그 타이베이 101의 최종 보상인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만 달려있는 쓰레기 펜던트와는 달리 이 펜던트는 all stat 5에다가 체력과 마력을 무려 100씩이나 올려줬기 때문에 이는 유저들 사이에서 비싸게 거래되는 펜던트였습니다. 그러니까요, 뭐 쩔도 할 겸 뭐 제일 얻기 힘든 빅풋 발가락도 얻을 겸 해서 사람들이 빅풋을 그렇게 쫓아다녔던 것이죠. 이 leprechaun도 그렇지만은 빅풋이라는 이름은 스토리 작가가 어릴 적 미국에서 자라면서 들었던 내용에서 기반을 했고요. 특히 빅풋은 로키 산맥의 괴물체인 빅풋에 대한 도시전설에 그 기반을 한 monster라고 하는데요. 초대 이승찬 디렉터가 엘라스 산맥을 동일한 로키 산맥에서 영감을 얻어서 제작한 것과 이어지는 게 뭔가 명작들에는 그 거부할 수 없는 운명과도 같은 연결고리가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마주치면 사망 반 확정인 빅풋을 피하고 다음 맵으로 이동을 하려면은 이 지랄맞은 팬텀 포레스트의 지도를 계속 쳐다봐야 되느냐? 사실 또 그렇지만도 않았습니다. 실제 이 팬텀 포레스트의 지도 아이템을 주는 퀘스트가 따로 있었기 때문이죠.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존 베리케이드가 주는 퀘스트인 Subani's Legacy, 이 퀘스트와 함께 마을에 있는 엘팜 골렙의 Lust와 이어지는 Reversal이라는 퀘스트 두 개를 깨고 나면은 존은 자신의 형에 대한 소문을 들은 적이 없냐 이렇게 물어보게 됩니다. 존의 형인 잭 베리케이드는 크림슨우드 킵에 대한 전설을 쫓아서 마스테리아 깊숙한 곳으로 탐사를 떠났다고 하는데요. 기존에는 팬텀 포레스트 등지에서 헤맸던 내용이나 아니면 뭐 크림슨우드 산에 진입하는 것에 성공했다 이런 내용, 또 Valley of Heroes에 발을 디뎠다는 내용 등을 편지를 써서 존한테 보내줬지만은 어쩐지 요즘에는 소식이 좀 뜸해서 걱정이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신은 걱정이 돼서 형을 찾아가곤 싶지만 자신도 또 요즘 들어서 바쁘다면서 플레이어에게 대신 찾아가서 안부를 전해다 줄 수 있겠냐고 물어보는데요. 이를 수락하게 되면은 야 너도 형제가 있으면 이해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너무 고맙다고 얘기를 하고 아마 잭은 크림슨우드 킵으로 갔을 거라면서 거기로 직접 가보는 것이 좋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이 퀘스트가 이제 팬텀 포레스트의 지도를 주는 퀘스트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퀘스트 자체는 일단 플레이어가 스스로의 힘으로 팬텀 포레스트를 벗어나서 크림슨우드 마운틴으로 향해야 되는 겁니다. 당시에는 참 어렵겠지만 지금은 뭐 자료가 다 있으니까요. 잭을 찾아서 저랑 같이 떠나보자고요. 일단 처음에 소개드린 대로 택시를 타고 프렌더게스 맨션으로 이동한 후에 맨 오른쪽에 있는 hidden portal을 타면은 Bent Tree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만 그 맵에서 왼쪽에 있는 포탈을 타고요, Dead Man's Gorge로 향해야 됩니다. 이곳에는 레이븐 닌자 clan의 일원들인 NPC들이 따로 있지만은 아직은 이 NPC들을 통한 상호작용이 불가능한 상태인데요. 다음 편에 소개드릴 후속 퀘스트들을 통해서 이 NPC들과도 약간의 거래가 가능하게 됩니다. 아마도 메이플스토리 최강의 표창 중 하나 역시 이곳에서 얻을 수 있었을지도 모르죠.
자, 아무튼 여기서 바로 오른쪽에 있는 포탈을 탑니다. 여기부터는 많은 사람들이 연구해서 나온 루트예요. 자, 예상한 대로 브금과 함께 Twisted Path가 나옵니다. 사이트에 따르면은 많은 사람들이 연구한 결과 5개의 서로 다른 Twisted Path 중 여기가 네 번째 패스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빅풋의 제발 없기를 빌면서 오른쪽 끝까지 걸어가서 나오는 포탈을 탑니다. 그러면요, 이제 또 다른 Twisted Path가 나오는데요. 여기는 이제 다섯 번째 패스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또 이제 맨 왼쪽 끝까지 이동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한 칸만 간 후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그 악명 높은 포탈 8개짜리 map Crossroad가 나옵니다. 다른 것에 한눈 팔지 마시고요. 바로 왼쪽에 있는 포탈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이제 Forgotten Path라는 맵으로 나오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여기서 밑으로 떨어지면은 이제 또 다른 미로가 있기 때문에 그냥 꽝입니다. 심지어 이 밑에는 이제 빅풋의 소환 장소 중 하나이기 때문에 운 나쁘면 바로 즉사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요, 안 떨어지게 조심하면서 왼쪽 위에 있는 포탈로 향하셔야 됩니다. 근데 또 여기가 이제 엘더 레이스들이 소환되는 맵이라서 얘네들이 또 졸라게 쫓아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즉시 사망하지 않도록 적당히 회피 기동을 하든지 아니면은 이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스킬들을 활용해서 monster들을 뿌리치고 가셔야 됩니다. 영상의 경우에는 이제 오크통을 활용해서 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뭔가 좀 귀엽네요. 예, 그렇게 해서 맵을 한 바퀴 돌아서 왼쪽 위로 가시게 되면 이제 우리는 드디어 팬텀 포레스트를 벗어나게 되고요. Valley of Heroes로 입장하게 되는 겁니다. 이 맵은 이제 크림슨우드 마운틴으로 입장하기 위한 관문으로서 맵 곳곳을 움직이고 있는 거대 기둥들을 피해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 일종의 점프 퀘스트입니다. 막 그 난이도가 엄청난 것은 아니지만 문제가 있는데요. 이 기둥에 닿게 되면은 <laughs> 4만에서 5만 사이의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이거는 뭐 아니 100% 사망이죠, 이거는. 네, 그래가지고 난이도가 쉬운 편임에도 꽤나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맵이 되겠습니다. 한 번만 실수하면 끝이거든. 자, 한번 해외 유저들이 어떻게 플레이를 했는지 같이 보면서 넘어가시죠. 참고로 중간에 좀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스토리라인을 전부 진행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이 맵을 통짜로 스킵할 수 있는 혼테일 결사대원의 증표 뭐 비슷한 그런 아이템을 받을 수 있기도 합니다. 예, 이렇게 나오는 두 번째 맵. 예, 두 번째 맵은 더 쉬워요. 예, 그렇게 다 올라와서 동굴로 들어가게 되시면은 여기 Lower Ascent부터가 진정한 마스테리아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사실 여기서 한 번만 더 가면 잭을 바로 찾을 수 있긴 한데 여기 맵에 대한 설명도 빠질 수가 없죠. Lower Ascent는 Wind Raider 그리고 Stormbreaker라는 monster들이 등장하는 곳이었습니다. Stormbreaker는 이 맵에는 몇 마리 없으니까 대충 넘기고요. 우리는 이 맵에 넓게 분포되어 있는 Wind Raider라는 monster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이 친구는 레벨은 70이고요. 체력은 16,000으로 평범한 monster들과 스펙이 비슷하지만은 경험치가 무려 800이었습니다. 우리 전에 그 경험치 800 주는 CD 얘기했었잖아요. CD랑 같은 수준의 경험치를 줬습니다만
물론 이 친구가 CD에 비해서 체력이 2배가 더 많긴 했지만 그래도 당시 유저들에게 로어 어센트는 최고의 사냥터였습니다. 물론 안에 들어가면 더 좋은 사냥터가 있긴 한데 그거는 다음에 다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 맵 자체를 Wind Raider, 줄여서 그냥 WR이라고 부르기도 했었다네요.
자, 아무튼 간에 그래서 이 맵에서 왼쪽 중간쯤에 있는 동굴인 Cavern of Pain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동굴 안쪽에서 존 베리케이드의 친형인 잭 베리케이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잭은 플레이어를 보고 그 병사들이 아니어서 참 다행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신은 실종돼 있던 기간 동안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붙잡혀서 감금되어 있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잭이 뭘 했길래 갇혔다는 것이고 병사라는 건 또 뭘까요? 그리고 그 병사들이 주둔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뒤쪽에 있는 배경인 크림슨우드 킵은 대체 어떤 곳인 걸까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메이플홀릭 구독해주세요.